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이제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의 자, 어, 짧은 말씀은 어, 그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 특히 예수님을 어, 믿게 된, 어, 그 계기가 되었던 바로 나사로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신 그 일, 그래서 살아난 나사로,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어, 눈의 가시가 되었습니다. 특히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죽었다가 그것도 사 일이나 지나서 살아난 사람이 눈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절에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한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구 절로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이후에 일어난 반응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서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나사로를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지만 단순히 보는 것만이 아니라 그래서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죽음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는 어, 나사로의 어떤 그 살아남이 굉장히 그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죽이려 했던 이야기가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주시는 본문의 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어, 이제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그래서, 어, 여기 계신 줄, 여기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어, 요한복음 십이 장 전체의 그 흐름을 통해서 보게 되면 아마 그, 어, 나사로의 집, 아, 그 베다니의 나사로의 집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몰려왔다라고 하는 것이고, 몰려온 이유는 예수님도 보고 나사로도, 어, 죽었다 살아났다는데 정말 그런가를 보려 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 구 절에 유대인의 큰 무리는 어, 예수의 이적을 직접 확인하려는 유대인들로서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을 포함한 그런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어, 예루살렘과 베다니는 거리가 가까워서 나사로가 죽었다 그랬을 때에 많은 유대인들이 마리아와 마르다를 조문왔던 것처럼 이제 죽었던, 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소문이 들림에 따라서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어, 많은, 어, 그런, 어, 유대인들이 직접 그것을 확인하려고, 어, 나사로의 집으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유대인의 큰 무리라고 하는 유대인은 일반적인 유대인일 수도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많은 경우에 이 유대인은 종교 지도자를 의미하는 그런 용어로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온 것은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그래서 예수뿐만 아니라 나사로를 직접 보고자 하는 관심이 많았음을 나타냅니다. 어, 이는 나사로의 부활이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영향력을 미쳤음을 우리가 알 수 있고, 특별히 유대인들 가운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는데 바로 나사로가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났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소생이 아니라 부활의 개념인 것은 그가 혼이 떠난 죽은 지 사 일이 지난 다음에 예수께서 그를 살리셨기 때문에 아, 그 일은 유대인들에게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일을 하신 예수님, 그리고 살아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다. 그래서, 어, 살리신이라고 번역이 되어졌지만 헬라어는 에게이렌이라고 하는 일으키시다. 즉 예수께서 일으키신, 어, 그러니까, 어, 죽었다가 일으키신. 그래서 나사로의 부활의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단어조차도 에게이렌이라는 일어나다라고 하는, 일으키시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나타내는 표적으로서 작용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어서 십 절에 이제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그래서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나사로를 보려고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알게 된 대제사장들이 이제 그 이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를 없애버리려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모의하다라고 하는 것은 음모를 꾸미다라고 하는 뜻으로서 대제사장들이 적극적으로 나사로를 제거하려는 음모를 꾸몄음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한 사건과 연결되어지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나타나서 일반 대중에게 많은 인기가 있으면 있을수록 예수님은 죽음에 더 노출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가운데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이 사건은 어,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구절에서 대제사장들 복수형이 사용되어져서 단순히 대제사장 한 사람이 아니라 아마 종교, 유대 종교 권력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전체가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사로를 죽이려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 죽이려고 모의하다, 앞에서 모의하다라고 하는 말은 음모를 꾸며서 적극적으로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죽이려고 하는 것은 의도적이고 계획적, 계획적인 제거를 의미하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나사로가 살아있는 한 그의 부활 사건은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상당한 위협으로 느꼈기 때문에 어, 나사로를 죽이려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일 절에 이제, 어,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은 십 절에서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던 이유는 십일 절에 의하면 나사로 때문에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다는 이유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기, 어, 믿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입니다. 어, 많은 유대인, 그냥 많은 유대인이 떠나서, 그러니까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이 말은, 어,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떠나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러니까 유대교를 떠나서 과거 자기들이 살아왔던 전통을 떠나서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 그런 종교 지도자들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미완료형 지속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어, 이 어떤 구원과 관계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다라고 하는 피스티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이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도 믿음과 연결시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어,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로부터 십일 절의 짧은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적은 많은 사람을 믿음으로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행하시는 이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믿게 하는 어떤 수단이 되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부활은 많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믿게 하는 결정적 사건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은 두려움과 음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사로까지 죽이려 했을 뿐만 아니라 아, 나사로를 죽이려고 어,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어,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인정하면서도 어, 예수를 영접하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들은 어, 예수님과 나사로를 죽이려고 하는, 그리고 그 예수를 믿어, 믿어가는 일들이 많이 벌어짐으로 말미암아 더 두려움에 어, 휩싸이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면 더 이상 다른 어떤 죽이려 하거나 모의하거나 음모를 꾸미거나 이런 것이 필요 없는데, 예수를 거절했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를, 어, 예수님을 믿는 일들이 벌어지게 됨에 따라서 그들은 두려움에 휩싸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시는 어, 이 본문 짧은 구절을 통해서 결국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기존 질서를 떠나는 것을 의미했고, 기존 질서를 떠나게 되어질 때 과거의 기존 질서에 있던 사람들의 방해, 이런 것들은 상상을 초월하고 심지어는 사람의 생명까지도 해하려, 해하리, 해하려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내가 과거에 따랐던 모든 어떤 가치관, 내가 살았던 모든 제도 이런 것으로부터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시는 것을 믿고 따르는 새로운 종교 체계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렇게 되어짐으로써 우리가 이 한 시대에 어떤 종교 지도자가 등장하고 또는 메시아가 등장하고 해서 사회가 요동치게 되면 사회가 불안전할 뿐만 아니라 기존의 기성세대들은 자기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고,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의 위기의식이 점점점 더 심화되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이제 마리아를 통해서 기름 붓는 일들, 통상적이지 않는 헌신의 어, 그런 어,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것을 반대하는 가룟 유다의 저항도 있었고, 그리고 이 마리아를 변호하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있고, 그리고 구 절로부터 십일 절에서는 예수님과 그리고 나사로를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의 아주 거대한 음모도 같이 작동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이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따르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고, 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과거에 내가 관계되어 있던 모든 것을 끊고 새로운 질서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정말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나, 내가 과거에 내가 예수를 믿기 이전에 가졌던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있는가 한 번쯤은 돌아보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구원의 은총을 기억하시면서 항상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